안녕하세요, 자성님.
아, 잘못 보셨습니다.
<laughs> 어디 가세요?
그날 끝나고 진짜 몸살 나가지고 한 이틀 동안 진짜 앓아 누웠습니다.
이번에 좀 세련된 곳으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
세련된 곳이요? 어디요?
뒤 한번 돌아봐 주시죠.
카멜커피? 진짜 핫한 데잖아요. 아니, 내가 원했던 곳이 바로 이런 곳이었다니까요. 제 끼를 약간 좀 뽐낼 수 있는 곳. 물론 이제 저기 그 했던 곳이 안 좋다라는 곳은 아니었지만, 아니요, 소금구이는 이게 다음번에 카멜커피를 가려고 해요.
소금구이는 별로였다.
이거 성사된 거예요. 카페랑 좀 룩도 좀 잘 어울리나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일해라! 자성아! 야, 이거 진짜 좋다. 누가 저를 이렇게 알려주시는 분이나 되게 수상해 보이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오늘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
예, 예.
아, 오늘 자성 씨구나.
아, 근데 준비가 다 돼 계시네요?
아, 반갑습니다. 저는 원래 마이크, 네, 마이크 하는 거 좋아합니다.
아, 평상시에도 이제 마이크랑 이런 것들을 좀 차고.
예. 구자성 씨, 오늘 아무튼 구자성, 마스크 써야 되겠네.
구자성이에요, 자성. 네네.
잘 아시겠지만 카페 일이 좀 눈치가 엄청 빨라야 돼요.
네네.
네.
눈치가, 둘, 셋.
하나, 이 눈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아, 제가 뭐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이제 카멜커피의 가장 시그니처 메뉴는 이제 카멜커피. 그러니까 라떼보다 우유양이 적은 flat white 베이스에 얇게 크림이 올라간 메뉴고 대표님이 만드신.
아, 직접.
네.
<laughs>
도산 커피는 저희 이제 아몬드 밀크 베이스에 마무리가 초코 토핑되는 커피 음료고요. 여의도 커피는 저희가 수제 초코 베이스로 만든 이제 커피 음료고요. 압구정 커피는 티라미수를 기반으로 한.
혹시 이거 MSGR이 뭐 미숫가루 확실하게, 네?
이주스. 요거는 이제 미숫가루. 저희가 예, 다 외우셨어요? 다 외우셨어요? 도산 커피가 무슨 베이스죠?
아몬드 베이스요.
잘하는구만.
아, 샌드위치 라인업.
크루아상이고 여기는 샌드위치 라인업. 이거 왜 솔드 아웃이에요?
아, 잠봉이 좀 많이 나가가지고
아, 이거 잘못됐네.
준비 어떻게 한 거죠? 시작부터 솔드 아웃이 못하죠 이거. 아,
좀 더 조절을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한 메뉴 정도는 좀 먹어보고 뭐 누군가가 이제 추천을 해달라고 했을 때,
빵 같은 경우는 카드 갖고 오셨죠? 그래서 사 드셔야 돼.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제가
할인
할인은 조금 할인으로 해서.
몇 프로 정도?
20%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아, 20%?
네.
오케이, 오케이.
20%였어? 아, 뭐야.
아, 보통 아니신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달라. 그러면 이게 지금 카멜커피랑 아메리카노. 네.
얘 얼음 두 알, 얼음 가득 담아주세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한단 말이야.
네, 확실히 이제 카페 일을 해보신 것 같아요.
아웃백에서도 이랬는데 그 바에서 되게 좀 있었어요. 제가 좀 합니다, 이런 것들을. 라떼니까 160g.
맞습니다. 기억력이 되게 좋으시네요, 근데.
이런 것들은 바로 뜯어가지고 한번 헹궈서.
와, 근데 진짜 100점짜리 알바생이다.
야, 이거 옛날이랑 똑같이 모으네. 기본이죠, 기본. 이지. 혹시 이건 옥수수 빨대인가요?
아니요, 커피 퍽 빨대예요.
아, 부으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다 부으면 되는 거죠?
네.
아, 전문가 같아? 자, 스팀 한번 해봐도 되나요? 저 옛날 기억으로 한번 해볼게요. 온도계는 없이 하나요?
네.
잘못 못 나갈 것 같은데요?
못 드리겠네요.
아니, 사실 나중에 사람들 많을 때 하면 더. 제가 주방에서 해보니까 제가 해봤을 때 카페 느낌이랑 너무 다르더라고요.
오늘 하루 알바하기엔 저희가 쉽지 않을 거고 또 입구에서 네, 인사드리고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네네. 응대해드리고,
카멜커피입니다.
아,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네, 그거는 오늘부터 한번 해볼.
카멜커피. 지금까지 하진 않았는데.
아니요. 자성 씨랑 상관없이 오늘부터 원래 하려고 했었어, 진짜.
아,
네. 오늘 10개의 스티커를 모아야 되는 건가요?
예.
스티커 붙이고 자시고 이 판부터 바꿔야 되지. 판이 좀 굉장히 급조한, 너무 귀여워서요.
귀엽잖아요.
너무 귀엽다, 판이. 그죠?
그렇죠.
네.
아니, 다른 건 다 기억나는데 이 멘트는 자꾸
좋은 추억으로 모시겠습니다. 카멜커피입니다.
이게 멘트가 계속 바뀌어.
그 틀에 박힌 거를 좀 깨야 돼요. 지금 매니저님 제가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네. 저 그냥 고깃집에서 일할래요. <laughs> 거기가 더 편한 것 같아. 매니저분.
왜 이렇게 그거를 길게 하시죠?
에?
근무 시간인데.
어떤 거요?
지금 약간 속마음 인터뷰 같은 거였어요? 원래 손님이 들어오시면 하는 멘트 있잖아, 우리가.
안녕하세요. 드시고 가시나요?
안녕하세요. 아, 이분도 원래 주방에 계시, 바에 있던 분이라 잘 몰라요.
네.
아까 뭐였죠? 추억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카멜커피.
아니야, 추억 만들 순 없죠. 9월에 좋은 만남, 카멜커피입니다. 왜 까먹었어요?
아, 바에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밖으로 나오고 왔다 갔다 해야겠다. 이제 손님 오시네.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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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들이 이렇게.
네 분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줄로 그어줘요.
네, 중요하죠, 중요하죠. 이게 외모 관리도 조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가게의 얼굴 마담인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카멜커피입니다. 혹시 드시고 가시나요? 어서 오세요. 혹시 지금 대기가 있어가지고 자리가 스탠딩 테이블만 남아 있어가지고 테이크아웃은 가능하시고 몇 분이세요? 3명이요. 자리 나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부터 한 4팀 정도 더 있으십니다.
아, 어렵다. 감사합니다.
팬이에요.
아, 진짜요? 어떻게 저를.
아, 미스티.
아, 진짜요?
아, 사실 아까 찾아보게 됐어요.
아, 파이팅. 뿌듯하네. 아, 사진이라도 같이 한 장 찍어드릴 걸. 그거는 원하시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아, 잠깐만요. 이분은 지금 원조 마포소금구이 사장님 아니세요?
아, 네, 맞습니다.
아, 예.
가로수길에서 원조 마포 소금구이를 하고 있는 여기서 오늘 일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열심히 하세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세요.
예. <laughs> 알고 오신 거예요?
압구정 근처라서.
아, 닦고. 예. 아니, 진짜 우연치 않게 저랑 같이 했던 선배님을 여기서 뵙게 돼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아이고. 이제 송지우 배우님이라고 이제 저랑 같이 작품을 하셨던 선배님.
카멜 커피는 되게 자주 오세요?
두 번째 오는 건데 여기는 카레 커피가 시그니처라고 하더라고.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어때요 맛이? 청담 그 자체.
근데 형은 왜 아메리카노?
아, 난 단 거 안 먹어. <laughs> 나는 우유 들어가고 단 거 안 먹어.
아, 빵이나 이런 것도 드셔보셨어요?
아, 빵은 이제 먹어봤죠. 베이글도 많이 있었고.
베이글이요? 여기 베이글은 없는 것 같던데?
베이글이 아니라 그 뭐야? 그 뭐라 크라상.
아. <laughs>
왜 여기서 알바하고 있어 근데?
이제 일을 하고 기부를 하는 형태예요.
기부를 하는 거야?
네.
요즘 알바 구하기가 참 쉽죠?
쉽지 않아요.
쉽지 않죠?
네.
예. 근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알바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요.
정말로 필요하신 데 가가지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쵸. 필요한 데를 가서 이제 거기 일을.
일해라 자성아! 화이팅!
화이팅!
예.
아, 감사합니다, 형님.
가서 일해 그냥.
네.
예.
12,000원입니다.
부어주시면.
109번 손님 나왔습니다. 네. 와, 이거 허리 나갈 것 같은데? 매니저님 이쪽으로. 제가 이제 카드, 그러니까 이게 하나가 부족해서 혹시 매니저님의 이제 뭐 소원을 좀 들어드리면 어떨까. 제 개인 카드가 나가지 않는 선에서.
아하하. 제 소원은 제가 언제든지 일일 알바. 오늘 너무 알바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네. 뭐가 됐던 간에 무조건 가서 도와드리는 걸로.
아, 예. 그러면 이제
그럼 스티커 붙여주시는 건가요? 너무 쉽게 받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긴 있다. 근데 그게 얼마나 되게 큰 매니저님한테 힘이에요.
지금은 쉬운 것 같지만 그때 되면은 또 모르는 거죠.
네.
제일 어려운 소원이었을 수도 있고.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스티커를 다 모았네요.
일일 알바인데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도움이 돼가지고 스티커도 다 모으시고 네, 1급도.
네네. 아, 네네. 네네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되게 재밌었어요. 이게 뭐 한번 쉬어갔으면 하나는 또 어렵게 가야 되지 않을까. 사장님, 주신 돈은 제가 좋은 곳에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카멜커피 한번 와서 커피 마시도록 할게요. 감사했습니다. 네. <laughs> 당황스럽죠? 네. 야. 야. <laughs> 야, 이거 진짜 병맛.